대한민국에서 췌장암의 발병률은 최근 20년 동안 꾸준히 증가하고 있죠. 중년들을 기준으로 하여 보면 인구 10만 명당 약 8.7명 수준의 발병률을 보여주고 있답니다. 췌장암이 무서운 이유로는 초기 증상이 거의 없고 다른 장기로 빨리 전이되는 경향과 치료가 매우 어려운 암이다 보니 생존율이 매우 낮은데요. 특히 췌장의 손상은 췌장암과 그 연관성이 매우 깊죠. 췌장이 손상되면서 장기간의 염증이 발생하게 되면 췌장 세포에 손상을 주게 되고 암이 발생할 위험을 높이고 췌장 손상 시 세포의 유전적 돌연변이가 일어나면서 췌장암의 발병 가능성을 증가시킨답니다. 우선 췌장의 역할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데요. 췌장은 아밀라아제, 리파아제, 프로테아제 등 소화 효소를 분비하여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을 소화시키고 인슐린과 글루카곤을 분비하여 혈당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그렇다 보니 췌장이 손상되게 되면 당뇨병, 소화장애 등과 같은 질병들과도 깊은 연관이 있는데요. 특히 당뇨병 발병률은 중년 이상의 남녀 모두 20년 동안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췌장암, 당뇨병과 같이 매우 무서운 질병들이 바로 췌장의 손상에서 시작된다는 사실. 허나 더욱 무서운 점은 췌장은 침묵의 장기로 손상되는 과정을 알기가 매우 어려워서 대부분 그 증상들을 초기에 발견하지 못하는데요. 또한 췌장은 다른 장기들 뒤쪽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 일반적인 신체 검사나 초기 단계의 영상검사 등으로 췌장의 손상을 조기에 발견하기가 어려운데요. 하지만 췌장이 손상되기 시작하면 몸에서 보내는 여러 신호들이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바로 기름진 음식을 먹은 후 메스꺼움이나 설사를 하는 건데요. 췌장에 영향을 미치는 질병들은 대부분이 몸의 지방 소화 능력을 떨어뜨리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췌장은 소화기관 중 유일하게 지방을 분해하도록 돕는 효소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췌장이 손상되게 되면 피자나 치킨과 같이 기름진 음식이나 지방 함량이 높은 음식을 먹으면 속이 메스꺼운 현상 혹은 그 지방들이 소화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서 그대로 배출되는 과정을 거치게 되어 설사를 유발하게 되는 거랍니다. 두 번째는 알 수 없는 복통인데요. 복통은 굉장히 흔한 증상이기도 하지만 상태나 위치에 따라서 복통의 원인이 다르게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췌장은 등 쪽에 가까이 있다 보니 복통과 함께 등 쪽에 통증이 오게 된답니다. 통증이 갑작스럽고 격렬하다면 급성 췌장염일 수 있으며 위와 같은 복부 통증이 몇 주 이상 지속되고 소화불량, 식욕부진 등의 증상이 함께 오게 된다면 췌장암의 징후이기도 하니 꼭 신경 써주시는 게 좋답니다.
마지막은 바로 갑작스럽게 살이 빠지는 건데요. 딱히 다이어트를 하거나 격렬한 운동을 하고 있지도 않은데 이유를 불문하고 갑자기 살이 빠진다면 췌장이 손상되면서 소화 및 흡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증상일 수 있는데요. 특히 이유 없이 6개월 동안 평소 체중의 5에서 10% 또는 기간과 관계없이 4kg 정도 체중이 감소하였다면 즉각적으로 병원을 방문해 검사를 해보시는 게 좋답니다. 마지막으로 췌장의 손상을 예방하거나 췌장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특히 식습관이 매우 중요한데요. 췌장 건강에는 항산화 성분이 높은 항염증성 식품들이 특히 좋으며 대표적으로는 사과, 오렌지, 시금치, 브로콜리 같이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이 풍부한 식품들을 꾸준히 섭취하여 주는 게 좋답니다. 건강한 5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